인심 좋고 한적한 농촌 마을에 채석장이 들어온다고 해서 주민들이 깜짝 놀라
찢기는 가슴 안고 사라졌던 이 땅에 비구름 있다.
생존권을 걸고 대책위를 꾸렸습니다.
솟아나는 하얀 옷의 비둘기 있다.
채석장 인허가가 들어온
해 뜨는 동해에서 내리는 서해까지 뜨거운 온도에서 광활한 만주벌판
인근 하천에는 천연기념물 335 수달이 서식중이며 봄에는 연꽃이 피어나며 여름에는 이곳의 물을 이용하여 벼농사를 짓고
우리 어찌 하늘하리요 우리 어찌 주저하리요.
가을에는 백로와
다시 서는 저 들판에서 느껴진 뜨거운 기억.
겨울을 나르는 철새들이 날아와서 겨울을 나고 가는 수많은 민물 어패종들이 살고 있는 청정한 지역에 채석장이 들어오게 되면
차디찬 찬 바람 맞으며 아침 산책을 나왔습니다.
생태계가 오염되어
여기는 목화공원
이 많은 동식물들과 이 물을 이용하여 농사를 짓는 곡성 국민들은
깨끗한 자연이 살아 숨쉬는 겸면 목화공원에 나왔습니다. 이렇게 멋진 공원을 조성해서 관광, 곡성 관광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막막합니다.
많은 분들이 자연이 살아 숨쉬는 농촌에 와서 힐링도 하고 체험도 하고 살아가는 정책을 해서 많은 예산을 들여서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꾸며놨고 또 자연이 살아있어서 수많은 수많은 이런 원앙새들이 철새들이 와서 겸면 주변에 날아와서 겨울을 나고 갑니다. 이렇게 깨끗한 공기 마시며 곡성의 친환경 오염되지 않는 환경을 자랑하는 이런 겸면 주변에 채석장 허가가 접수되어서 이제 전라남도 산지위원이 산지 확인을 하고 그리고 나서 마지막 결정을 남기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지역을 사랑하는 곡성 국민 여러분, 그리고 저희 지역을 대표하고 계시는 곡성 군수님, 그리고 관계자분들, 이번 저희 지역에 있을 미래를 위해서 백년대계를 보시고 잘 파악하셔서 이 천연기념물 및 보호 동식물이 있는 자연이 오염되지 않는 깨끗한 환경을 보존해서 대대손손 물려온 우리의 문전옥답을 후손들에게 물려주십시다. 그럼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학들이 날아갑니다. 제가 수달을 발견하고 수달을 가까이 찾아가려고 하니까 학들은 날아갑니다. 학이 날아가지 않고 주변에 맴돌고 있습니다. 소나무에 학이 앉았습니다. 학들이 날아와서 다시 마당바우, 칠봉리 마당바우 나무에 앉습니다. 바람이 세게 불고 있는데 아까 이곳에서 수달이 발견되어서 수달이 수영을 쳤는데 학들은 날아가고 두 마리는 남아있고 수달은 있었는데 안 보입니다. 수달을 겸면 인근에서 보셨다는 분들이 주변에 계십니다. 수달의 이동 반경이 20km 내라고 하며 물고기를 찾아서 주로 야간에 이동한다고 합니다.
수달이 잠수해서 얼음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사라진 수달이 아까 저 100m, 200m 부분에 있었는데 수영을 해서 얼음 속으로 쭉 깊이 가버립니다. 정말 대단한 놈들입니다. 숨기 능력이. 고요해진 하천 얼음. 어? 소리 납니다. 어디서? 수달, 수달 어디냐? 수달의 행방을 찾고 있습니다. 잠수해서 얼음 속을 수영치에 들어간 수달들이 아까는 약 200m 이동해서 이쪽에서 보였는데 두 마리가 발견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디 갔는가 보이진 않습니다.
못 찾겠다 꾀꼬리 수달아 나와라. 이 영상은 지난 2021년 겸면천에 발견된 수달 두 마리 영상입니다.
저쪽이 깨지죠 같습니다.
이쪽 도에서 얼음 깨진 소리가 났는데 잠수해서 들어간 수달이 행방을 감추고 저는 애틋게 수달 한 쌍의 행방을 찾고 있습니다. 저들의 푸르른 솔잎을 보라. 돌보는 사람도 하나 없는데 비바람 맞고 눈보라쳐도 온누리 끝까지 맘껏 푸르다. 우리들 비록 가진 것 적어도 손에 손 맞잡고 싸워나가니 날이리라. 온누리 끝까지 맘껏 푸르다.
대대손손 물려준 땅 우리가 지켜내자!
저 붉은 태양에 녹아버리네. 사람 사는 세상이 돌아와 너와 내가 함께 동무 사이로 때 우리의 다리 저절로 덩실 해방의 거리로 달려가누나.
지켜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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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가하면 다 죽는다! 토석 채취 결사반대!
우리의 승리는 죽어간 동지의 뜨거운 눈물
결사반대! 결사반대! 결사반대!
수달 한 마리
산촌 주민 다 죽는다!
이글거리는 눈빛으로
거기 하나 더 있습니다.
토석 채취 결사반대!
두려움 없이 싸워나가리.
하면서
어머니의 맑은 눈물 그날
결사반대! 결사반대!
발견
위에.
결사반대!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2022년
얼음을 깨면서 수영 한번 간 소리가 철렁철렁
2월 4일 입춘 아침에 곡성군청 앞에 대항리 부녀 회원들이 나오셔서 피켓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가을에
웅비의 지상으로 겸면의 미래를, 겸면 청년의 동산비석입니다. 어머니의 품같은 정겨운 겸면 청년들이 똘똘 뭉쳐서 함께 보존하고 지켜나갑시다. 면민과 함께하는 겸면 청년회 화이팅!
플러스 우리 현 회원님을 위해서 건배하겠습니다. 자, 이 모든 걸 위하여!
토석 채취 결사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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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사반대!
수달 서식지에 채석장어가 웬말이냐?
웬말이냐? 웬말이냐? 웬말이냐?
곡성 환경에 관심 있는 주민들이 함께 연대하여 환경유해 시설을 저지합시다. 투쟁!